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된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창창한 앞길에 걸리적거린다며 저더러 시누딸 데려다 키우라는 무개념 시어머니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게 되었네요. 저는 전문대를 졸업한 뒤 곧바로 취직해서 이 년 정도 중소기업을 다녔습니다. 그러다 혼자 시장에서 전집을 운영하시던 어머니가 손목을 다치시게 되면서 저에게 도와줄 수 있느냐 부탁하셨고, 그러다가 이참에 가게 일을 배워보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때부터 해오던 가게라서 남에게 팔거나 정리를 하시기는 싫으시다고 하셨어요. 마침 제가 다니던 회사도 벌이가 특별히 좋다거나 비전이 썩 좋은 편이지 않았기에 저도 이참에 한번 해볼까 싶어서 전집 일에 뛰어들게 되었네요. 다른 건 몰라도 시장 안에 있어서 손님도 항상 많았던 가게 때문에 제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 제 또래의 다른 누군가처럼 연애를 한다거나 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장사 때문에 정신없는 저를 이해해준 남편과 연애를 시작하고 그 자상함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당연히 양가 식구들에게 서로를 소개하는 자리를 갖게 되었고 거기서 처음으로 남편의 누나를 만났습니다. 저보단 여섯 살이 많고 남편보다는 두 살이 많은 시누는 남편 말에 의하면 집안의 기둥이라고 하더라고요. 명문대를 나와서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던 미혼의 시누는 남편의 표현을 빌리자면 시부모님께 한 달의 생활비로 이백만 원씩 드리는 대단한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누와 제 사이는 처음부터 그렇게 좋지 못했네요. 처음 남편 집에 갔던 날 시누와 시어머니 두 분 다 빵을 좋아한다 하길래 유명한 베이커리에서 케이크를 사갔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시부모님이 오는데 힘들지는 않았냐며 저를 환대해 주셨습니다. 긴장을 많이 한 상태였는데 다정히 맞아주셔서 한숨 돌릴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시누가 등장하자마자 분위기가 급변하더라고요. 시누는 차 타고 에어컨 쐬면서 시원하게 왔을 텐데 고생은 무슨 고생이냐며 한마디를 하더군요. 그리고는 온 가족이 모여서 서로 어색한 분위기도 풀 겸 간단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시누가 대뜸 남편한테 둘이서 수다 떨고 그럴 때 수준 차이는 안 나냐고 묻더라고요. 엄청 조심스러운 척 제 눈치를 살피면서도 제 학벌과 직업을 가지고 저를 무시하려는 의도가 다분했습니다. 저도 당하고만 있는 성격은 아니라서 시아버지께 시어머님이랑 이야기하실 때 수준 차이 같은 거 느껴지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순간 찬물을 끼얹은 듯 분위기가 가라앉았어요. 시아버지가 부부 사이에 무슨 수준 차이냐고 허 웃고 넘기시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요라고 한마디 맞장구를 치니 시누가 얼굴이 벌게져선 자긴 밥 생각 없다고 방에 홀랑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원래 전집은 명절이 제일 바쁜데 일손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저뿐만 아니라 손목이 아프신 친정어머니와 이제 은퇴하신 친정아버지까지 모두 동원되어야 했어요.
게다가 저희 시댁은 차례를 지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남편에게 혹시 명절 당일날 점심 지나고 가면 안 되겠냐고 조심스레 물었어요. 다행히 남편도 장사대목인데 그렇게 해야지라며 흔쾌히 그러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뒷말 나오지 않게 남편에게 시댁에 잘 이야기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명절 당일날이었어요. 열심히 장사를 하고 있는데 시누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바빠서 바로는 못 받고 한두 시간쯤 지나서 전화를 다시 걸었더니 대뜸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더러 못 배운 티를 이렇게 낸다면서 시댁이 우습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요. 황당해서 말도 안 나오는데 시어머니까지 전화를 받으시더니 저더러 첫명절인데 장사가 뭐가 중요하냐고 저를 꾸중하셨습니다. 저로서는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일단은 장사 마무리도 해야 했고 곧 시댁에 갈 거니까 가서 잘 설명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일단 몇 번이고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남편에게 전화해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따졌더니 남편도 이해가 안 된다면서 분명히 시어머니가 괜찮다고 했다는 거예요. 거짓말 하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자기가 무슨 덕을 본다고 거짓말을 하냐면서 아무래도 시누 때문인 것 같다고 그러더군요. 마치 어딘가 짚이는 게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시댁에 가야 하니까 저는 전날 준비한 명절 음식과 전을 포장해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다음 날 오겠다고 했고 부모님도 걱정하지 말라며 다녀오라고 하셨어요. 시집간 후 첫 명절인데 친정 부모님하고 오전 내에 장사만 하고 점심도 같이 못 먹고 가는 게 마음에 걸려서 시댁으로 가는 길에서 왠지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시누는 마치 저희를 뚫어버리겠다는 기세로 현관 입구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시큰둥하게 이제 왔냐면서 본체만치 하시더라고요. 저는 속상한 마음을 감추고 준비해온 명절 음식을 하나 둘씩 상 위에 올려놓기 시작했고요. 그러자 시누가 시장통에서 팔고 남은 거 싸온 거냐면서 무슨 구린내라도 난다는 듯 자기 손으로 코를 쥐어잡고 인상을 팍 쓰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순간 진짜 딱 한 대 때려주고 싶었지만 차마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럼 드시지 마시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리고는 시부모님께도 냄새나는 거 싫으시면 치우겠다고 하고 가지고 온 거 그대로 다시 뚜껑을 덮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를 잡아 끌고 잠깐 당신 좀 보자며 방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저는 피곤하기도 했고 억울하기도 하고 아무런 말도 하기 싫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방문을 닫으시더니 제 손을 꼭 잡고서는 속삭이는 듯한 작은 목소리로 저에게 우는 척이라도 하라면서 미안하다 하시는 거예요. 왜 이러시냐고 하니까 자기 딸이 워낙에 집 밖에 몰라서 그런다고 그냥 비위 좀 맞춰주라고 저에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시누 이상한 거 온 가족이 다 안다면서 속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납작 엎드려서 지내라고 하셨습니다. 더 황당한 건 갑자기 시누 알기를 뭐로 아냐면서 네가 뭔데 늦게 오냐고 저에게 소리를 치시는 거예요.
이중인격도 아니고 한마디로 시누 눈치를 보시느라 아주 쇼를 하고 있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시어머니가 불쌍하기도 했지만 집안이 정상이 아니다 싶었어요. 가족끼리 서로 기분 맞춰주고 배려해줄 수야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이런 태도가 시누를 갈수록 오만방자하게 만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큰 소리를 내시면서도 동시에 저에게 그냥 분위기 좀 맞춰달라고 거의 사정을 하셨어요. 멍청한 생쇼를 한 십 분 정도 하고 방문을 열고 나오니 시누가 제가 가져온 전을 뜯어먹으며 실실거리고 있더라고요. 황당하고 유치해서 어이가 없었어요. 아마 제 동생이나 친구였으면 미친모라고 욕이라도 해줬을 거예요. 남편도 미안한지 머쓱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고 해서 제가 꾹 눌러 참았습니다. 말 그대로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그 심정이었어요. 남편도 집에 오는 길에 미안하다면서 시누가 성격이 별난데 시부모님이 생활비를 받아 쓰시는 상황이다 보니 뭐라고 큰 소리도 못 내신다고 저더러 조금만 이해해 달라고 하더라고요. 시누의 별난 성격 덕분에 그 이후로도 몇 번 더 분위기 맞춰서 멍청한 생쇼를 해야 했었지만 그래도 시부모님과 저희 부부의 관계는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솔직히 이혼까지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어느 가족이든 별난 인간 하나쯤은 있는 편이지 싶었고 솔직히 저는 시누만큼 시댁의 생활비를 지원할 수도 없었고 지원할 생각도 없었으니까요. 그저 나이 드신 분들이 돈 때문에 딸 눈치를 저렇게 보고 사는 게 보기 딱할 뿐이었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저한테 정말 치사하고 더럽다며 하소연을 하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뭐랄까요. 시부모님이 이해가 가기도 했고 우리는 한 팀이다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 멍청하고 한심한 생각이었네요. 역시나 며느리는 며느리고 딸이 될 수 없었습니다. 두어 달 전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기도 했고요. 시어머니도 제가 시누랑 부딪히면 좋은 일이 없다는 걸 아셔서 최근엔 집으로 잘 안 부르셨는데 그날은 집에 좀 오라고 저에게 긴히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시누가 제 흉이라도 봤나 보다 하고 크게 생각 안 하고 갔습니다. 또 그 시덥지도 않은 생쇼를 연기하는 건 이제 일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집에 들어섰는데 시누가 웬일로 왔냐면서 저를 반겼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안 하던 짓을 한다더니 왜 저러나 싶어서 오히려 기분이 싸하더군요. 그렇게 저와 남편 그리고 시누와 시부모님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가 숨이 막히더라고요.
결국 제가 무슨 일로 이렇게 다 모인 거냐고 묻자 남편이 쭈뼛거리면서 일단 그동안 다 미안했다면서 이번 한 번만 더 이해해달라고 하더군요. 짜증난 제가 뜸들이지 말고 이야기를 하라고 하니 시어머니가 방에서 아이를 한 명 데리고 나오셨습니다. 네 살이라는데 시누랑 완전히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누구냐고 물으니 남편이 시누 딸이라고 하더라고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어요. 결혼도 안 한 시누가 어떻게 이렇게 큰 딸이 있냐고 하자 시누가 갑자기 펑펑 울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이제 어떡하냐면서요. 그런 시누를 시아버지가 달랜답시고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고 저는 자세한 상황을 듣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도 몰래 낳았던 딸이 있었는데 그 아빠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그 가족이 애를 데리고 시누를 찾아왔답니다. 자기들은 이제 능력이 안 돼서 못 키우니까 엄마인 시누더러 알아서 하라고요. 그러면서 시부모님은 결혼도 안 한 시누가 애가 있으면 앞으로 시집도 못 가고 어쩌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핏줄을 어디 남한테 보낼 수도 없지 않냐면서 제 눈치를 살피시더군요. 설마 막장 드라마에서나 보던 이야기를 하시려는 건 아니겠지라는 생각이 머리에 스치는 순간 시어머니가 저를 보며 그래서 말인데 저더러 키우면 안 되겠냐 하셨습니다. 호적에 올려야 학교도 가고 한다면서 미혼인 시누 호적에 올릴 수는 없지 않냐고요. 더 화가 났던 건 남편은 이 모든 상황을 이미 알고 있었더라고요. 남편은 정말 미안하다면서 자기도 시누가 너무너무 밉고 싫지만 한 가족인데 어떡하냐고 받아줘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더군요. 제가 잃은 시누가 쳤는데 왜 제가 뒷수습을 해야 하냐고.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더러 너는 잃을 게 없지 않냐고 하셨습니다. 시누는 학벌부터 직업까지 소위 엘리트 코스만 살아왔는데 그런 인생의 오점을 남겨서야 되겠냐면서요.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요. 남편도 시어머니 거든다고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저를 볼 때 학벌이나 직업 같은 건 하나도 신경 안 썼대요. 하지만 시누가 자기처럼 마음 넓은 남자를 만난다는 보장도 없지 않냐면서 저더러 정말 운이 좋은 여자라고 그러더군요. 도대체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냐고 결국 제가 소리를 확 질렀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본색을 드러내듯이 아니 한 가족끼리 허물이 있으면 덮어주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면서 그럼 다 늙은 우리가 애를 키우라는 거냐고 너무 한다고 그러셨습니다. 저도 이때부터는 이 집구석하곤 끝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고 싶은 말은 닥치는 대로 퍼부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키우시던 시누가 키우던 제 남편이 키우던 어차피 다 자기 핏줄인데 그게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 했습니다. 저야말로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인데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냐고요.
그러면서 남편한테도 그렇게 누나한테 당하고 살면서도 정신 못 차리냐고 그러면서 뺨을 때려버렸어요. 남편이 뺨을 부여잡고 주저앉아서 저를 멍하니 올려다 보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더러 욕을 하면서 시장통에서 장사를 하더니 하는 짓이 완전 산 것이 되었다면서 악을 쓰더군요. 저는 시어머니께 내가 그동안 당신들 어이없는 연기에 장단을 맞춰줬던 건 그래도 돈 몇 푼 때문에 딸 눈치 보고 사는 인생이 불쌍해서 눈 꼭 감고 어울려준 건데 이런 식으로 나를 깔아뭉개는 건 용서 못한다고 퍼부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당장 저더러 이 집에서 나가라고 했고 저도 감사하다고 제가 바라는 바라고 맞받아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따라 나오더니 정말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정말 미안하면 너랑 함께 살면서 등신마냥 참고 살아온 내 인생이나 돌려내라고 보상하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한 마리 짐승이 따로 없었네요. 그러자 남편은 어떻게 해주면 되겠냐고 물었고 저는 지금 우리 사는 집 전세 보증금하고 자동차 전부 제가 갖겠다고 당신은 조용히 이혼 도장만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숨을 길게 내쉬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변호사 고용해서 한번 진흙탕 싸움 해볼 거냐고, 그래서 네 시누가 자식 있는 여자인 것까지 다 까발려 볼 거냐고 밀어붙였습니다. 저도 그땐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앞뒤 생각 안 하고 다 말했거든요. 그러자 남편은 며칠 고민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지긋지긋한 합의 이혼이 전부 끝났습니다. 남편은 시부모님께 시누 딸이니까 시누더러 키우라고 하라고, 안 그러면 자기 진짜 이혼당한다고까지 말했답니다. 하지만 시누는 그랬다간 생활비고 뭐고 다 끊어버린다고 시부모님한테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시부모님은 계속해서 남편에게 저를 잘 설득해보라고 하고, 그래도 양심이 남아있던 남편은 저랑 헤어지는 게 마지막으로 자기가 해줄 수 있는 배려라고 생각했다 하더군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남편에게 동정심이 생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싸구려 동정심에 다시 제 인생을 팔 수는 없지요. 저도 시누가 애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깟 돈이 뭐라고 딸 버르장머리 하나 못 고치고 참 안타까운 인생인 것 같아요. 저는 당분간은 제 사업장인 전집 운영에만 힘써볼까 합니다. 남편도 시댁도 생각만 해도 지긋지긋하네요. 당분간은 그런 소모적인 인간관계에 다시 빨려 들어가고 싶지 않네요. 저녁에 비가 온다는데 파전에 막걸리나 먹어야겠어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